야, 기태야, 강기태.
아, 거 참 되게 시끄럽네. 쉬지를 못하겠잖아.
미안해, 급한 일이라서 그래.
무슨 일인데?
너희 부모님 혹시 핸드폰 번호 바뀌었어?
아니, 그냥 아예 해지하셨어.
어, 그래.
빚쟁이들이 지금 난리도 아니라서 변호사랑 가까운 몇몇에게만 번호 알려준 걸로 알아.
핸드폰은 둘째치고 이사까지 하셨던데.
야, 아픈데 찌르지 마라. 우리 엄빠 사시던 집 경매로 넘어간 거 몰라.
아, 맞다. 그랬지?
게다가 빚쟁이들이 18 집 앞에서 시위하고 음악 틀고 확성기로 소리 지르고 그 인간들 때문에 이웃에서 나가라고 얼마나 눈치 줬는지 아냐?
그 사람들도 오죽 답답했으면 그랬겠어.
뭐냐? 너 지금 그 새끼들 편드는 거냐?
아무튼 새 번호 지인에게 알려줬다며? 근데 우리 부모님 두 분 다 연락받은 거 없으시다는데?
내가 말할 땐 뭐 들었냐? 가까운 몇몇에게만 알려줬다고. 얼굴 안다고 다 알려준 게 아니라.
뭐야, 그 말 뜻은? 그럼 우리 부모님은 가까운 지인이 아니란 거냐?
예전에나 그랬지. 지금은 니네 부모도 빚쟁이들 중에 하나일 뿐인 거 모르냐?
뭐, 니네 부모?
야시탈, 니네 부모가 정말 우리 엄빠 친구였으면 힘들 때 돈을 더 빌려줬겠지. 돈 내놓으라고 빚쟁이 새끼들 속에서 껴서 남의 회사 남의 집 쳐들어와서 난리치는 게 아니라.
야, 18 말 똑바로 해라. 우리 부모님 회사 때문에 현금 없으시다는 거. 내 어머니께서 고개 숙이고 꼭 갚겠다 우시는 바람에 아버지가 죽어도 안 된다는 거 우리 어머니께서 대신 대출로 10억 빌려준 거 그새 까먹었어?
꼴랑 10억 가지고 유세는 시탈. 너야말로 우리 집 한창 잘 나갈 때는 고개 숙이던 사람이 니네 부모였던 거 그새 까먹은 거 아니야?
나 지금 너랑 감정 소모할 시간 없으니까 니네 부모님 연락처 좀 알려줘. 아니면 집 위치라도 알려주던가.
미쳤냐? 보나마나 빚쟁이들한테 번호 위치 공유할 텐데 그걸 어떻게 알려줘?
안 해. 애초에 그 사람들과 같이 한 적도 없고 내 부모님께서 계속 연락 피하셔서 집 찾아갔다가 우연찮게 그 사람들과 마주한 것뿐이야.
그걸 나보고 믿으라고. 됐어. 할 말이 있으면 변호사 통해서 해. 그런데 소송 통해도 돈을 받을 수 있을지나 몰라.
뭐?
니네 어머니 참 겁도 없으시지. 차용증도 안 쓰신 것 같더라.
그건 내 어머니께서 절친 사이에 정없이 무슨 차용증이냐고. 그냥 빌려달라고 우겨서 그런 거였잖아.
그렇게 맹에 빠졌으니 10억이 날아간 거지 찌찌.
뭐야, 그 말은 애초에 갚을 마음이 없었던 거였냐?
그걸 이제 알았냐? 근데 뭐 소송에도 우리 집이나 나나 이미 폭삭망했잖아. 어쩌겠어 크크. 돈이 없으니 그냥 실형 살아야지 별 수 있나?
니네 부모님이나 너 진짜 망한 거 맞긴 해?
무슨 뜻이야?
너나 네 부모님이나 그 얼굴들이 어떻게 모든 걸 다 잃은 사람의 얼굴이야? 너도 그래. 수십억 빚에 시달리던 놈이 어떻게 몇 달 만에 빚을 다 갚고 팔았던 포르쉐까지 새로 다시 뽑았냐고.
그야 내 비전을 좋게 봐준 사람이 있어서지 크크. 그리고 우리 집안 인맥 너 따위와는 차원이 달랐던 거 기억 안 나? 그깟 수십억 빚이야 껌이지.
그럼 우리 부모님 대출금도 해결 좀 해줘. 내 말이 사실이라면 10억 독검일 거잖아.
아, 귀찮아 죽겠네. 그게 내 빚이야. 내가 진 빚이냐고.
왜 자꾸 나한테 돈 달라 지랄이야 지랄이.
내 부모님이랑 우리 부모님 친구고 너랑 나 어렸을 때부터 같이 자랐잖아. 도의적으로 최소한의 책임은 져야 하는 거 아니야? 근데 넌 어떻게 죄책감 하나 보이지 않냐?
친구는 뭔 놈의 친구야? 돈 앞에서는 부모 자식도 없는 거 모르냐?
와, 너희 부모님 때문에 아버지는 지인에게 돈 끌어다니시고 어머니는 매일 본인 잘못이라며 울고 계시는데 너 어떻게 그딴 식으로 말할 수 있냐?
아시팔 몇 번을 쳐말해야 알아들어. 네 엄마가 질질 짜든 말든 그게 나랑 무슨 상관이냐고.
야, 너 진짜 우리 부모님 쓰러지시는 꼴 보고 싶어서 이래.
크크야 배승현 잘 들어라. 네 부모가 쓰러지든 말든 솔까 자땡을 해도 난 좆도 상관없어. 그러니까 두 번 다시 말 걸지 마. 차단할 거니까. 내 빚도 내 문제도 아닌 걸 왜 자꾸 나한테 따줘. 시팔 생각할수록 더럽게 짜증나 죽겠네. 도엽이네 가족 좀 닮아봐라. 100억을 빌려주고도 초연하잖아. 그런 게 바로 친구지. 네가 뭔 놈의 친구야. 에이 텟.
야, 강기태. 어머니께 들었어. 내 아버지께서 자금 융통해 주셨다고.
네 부모님 신용 좋으시잖아. 이번 일은 솔직히 선의 때문에 벌어진 실수고.
정말 고맙다, 도엽아.
내가 빌려줬냐? 우리 부모님 돈이지.
내가 아버지 설득해줬다는 말 이미 들었어. 근데 너네도 어떻게?
뭘?
너도 기태 그 새끼 집에 100억 빌려줬잖아.
그렇지.
근데 넌 왜 그렇게 차분해? 제대로 소송 걸고 있는 건 맞아?
법적으로 돈 나올 구석이 전혀 없는데 소송 걸어봤자 변호사 비용만 더 나가고 결국엔 성격이나 더 나빠지겠지.
그래서 아무것도 안 하고 100억을 포기할 셈이야?
채무불이행 소송도 사람 봐가며 해야 하는 거 몰라?
무슨 뜻이야?
걔네 집 파산한 거 치고 사람도 실제 사는 것도 여유롭다고 생각한 적 없어?
그렇게 하더라. 기태 그 새끼 갑자기 수십억 빚 갚은 것도 그렇고 포르쉐 새로 뽑은 것도 그렇고.
그럼 뻔하지. 은닉재산이 있다는 거 아냐?
짐작 가는 곳이라도 있어.
아직은 찾아보는 중이야. 의심 가는 곳이 몇 군데 있긴 한데.
어딘데? 어디 어디?
야, 이런 건 조용히 움직여야 되는 거 몰라? 아버지께서 아무한테도 말하지 말라고 한 거 너한테만 말해주는 거야.
아니, 알아야 내가 도와줄 수 있을 거 아니야?
내가 도와줄 수 있는 것 없고 오히려 넌 안 나서는 게 나아. 기태계 너 경계 중인데 이상한 질문하면 바로 눈치채지 않겠냐?
어, 그렇겠지?
확실히 알게 되면 그때 너한테 말해줄게. 걱정 마. 내 예상이 진짜 맞으면 니네 부모님 걔한테 돈 빌려준 거 다 받을 수 있을 테니까.
정말 고마워. 고맙다, 도엽아.
요즘 사는 것 좀 어떻냐?
어떻긴 걔가 주의래야 할. 우리 엄빠 재판 고진데 실형이 얼마나 나올지 모르겠또.
너희 부모님 채무는 어차피 죽어도 못 갚을 거라고 두 분 다 그냥 징역 사신다고 했잖아.
그거야 그냥 한 말이지. 자식이 돼서 어떻게 부모님을 실형 살게 놔둘 수 있어? 그래서 말인데 도엽아.
더 이상 돈 빌려주려고 해도 없다. 아버지께서 자꾸 너한테 돈 빌려주니까 나한테 맡기셨던 통장 모두 가져가셨어.
통장 새로 만들어서 어떻게 대출 좀 안 될까? 아니면 너 여유자금 정도는 있을 거 아니야?
지금 있는 돈이라곤 3,000뿐인데?
그거라도 좀 어떻게 안 돼?
그나저나 너 집에 생활비에 여유자금까지 들였다면서. 근데 변호사 수임료까지 네가 내게? 그렇게 효자일 줄은 몰랐네. 다시 봤다?
지금은 여유 조금은 있으니 실형 나오더라도 형량 어떻게든 줄여봐야지.
알았어, 보내줄게.
오, 좋았어. 역시 너만 좋은 놈이란 말이야.
너만, 내가 뭐?
승현이 새끼나 다른 새끼들 말하는 거잖아. 빌려간 지들 가족 돈 내놓으라고. 소송이니 뭐니 하루에도 몇 번씩 닥달을 해대는데 짜증이 이만저만 아니었거든. 근데 너도 그렇고 내 부모님도 그렇고 소송은커녕 지금까지 단 한마디도 한 적 없잖아.
당장 할 필요가 없으니까.
크크, 진정한 친구란 게 이런 게 아니겠냐? 부모님이 빚진 돈이야 나랑 상관없는 돈이니 나도 어쩔 수 없지만 내가 다른 새끼들 돈은 몰라도 네 돈은 꼭 갚는다.
아 맞다. 나 너한테 물어볼 게 있었는데 깜빡했네.
뭐?
건너들었는데 너네 가족 묘역의 산소 누가 훼손했다며?
그걸 네가 어떻게 알아?
누군가 산소 훼손을 했다면 솔직히 그거 니네 가족 저주하는 거나 다름없잖아. 괜찮아? 고소는 했어?
아, 내 걱정해준 거였어? 역시 너밖에 없다야 크크. 됐어 됐어. 난 그딴 미신 안 믿어.
그래도 조사는 해야지.
괜찮다니까.
대체 거기 관리인은 뭐 한 거야? CCTV는 확인했고?
괜찮다니까 걱정도 팔자야 크크. 어차피 조사도 못해. 보안회사랑 계약 해지하며 카메라 다 제거했거든. 그래도 직접 확인한다고 지난주 주말에도 서면에 다녀왔다.
서면, 부산 말하는 거야?
아니 아니 춘천. 아무튼 보수하고 왔으니까 괜찮아. 내 계좌 알지? 3천 거기로 이체해줘.
야, 기태야.
어, 왜?
내 부모님 구속됐단 말 들었다.
어, 그렇게 됐다. 게다가 변호사 말이 채무액이 너무 많아서 실형 10년 이하로 줄이기는 힘들 거라고 하네. 재수 없으면 15년까지도 예상해야 된다더라.
크게 당황한 목소리는 아닌 거 보니 계획이 있는가 보네?
한국에 우리 가족 싫어하는 사람이 어디 한둘이냐? 해외로 나갈까 한다. 나중에 부모님 출소하시면 그때 모셔야지.
이민 갈 생각이야?
어, 그러려고 해.
그래, 돈만 있다면 그것도 나쁘지 않겠지.
그래서 그런데 도여봐. 진짜 진짜 마지막으로 돈 좀 빌려줄 수 있을까?
그렇게 여유자금이 없어?
이민이 어디 쉽냐? 돈이 한두 푼 드는 것도 아니고.
응, 너한테 빌려준 돈도 벌써 3억 넘어가는 거 알지?
야, 친구 사이에 금액 따지지 마라. 정 없어 보인다.
한 가지만 약속해주면 5천 정도는 더 빌려줄 수 있어.
뭐, 진짜 5천이나.
어.
뭔데 뭔데?
승현이 어머님한테서 빌려간 돈 네가 채무액지 불각서 써줘.
뭐, 10억을? 미쳤어?
야, 솔직히 너랑 나 그리고 승현이 27년 지기잖아. 그 빚만이라도 네가 갚을 생각 진짜 없는 거냐? 걔네 부모님 그 대출금 때문에 과로하시다 결국엔 쓰러지셨어.
정신 나간 것도 아니고 그 돈을 왜 내가 갚아? 야, 신도엽, 네가 착한 것도 알고 나보다 승현이랑 더 친한 것도 알지만 거기까지는 너 솔직히 오지랖이야. 응?
네가 날 정말 신뢰한다면 써줘. 그럼 승현이도 승현이 부모님도 더 이상 너나 내 부모님께 독촉하시지 않을 거야. 그건 내가 책임질 수 있어.
아, 됐다 됐어.
그깟 5천 필요 없어. 10억이 애 이름도 아니고 내가 빌려간 돈도 아닌데 난 그 돈에 대한 책임 전혀 없어.
그건 아냐.
뭐?
알아보니까 너도 법적으로 책임 있더라.
무슨 소리야 그게?
빌려간 10억이 전부 너한테 입금되었고 그 돈을 네가 다 썼다면 전혀 상관없다 할 수 없지.
그걸 네가 어떻게 알아?
그건 알 필요 없고 하나만 묻자. 너 내 돈은 갚을 생각 있는 거 정말 맞아?
갚을 거야. 네 돈만큼은 내가 갚을 거라고.
그렇다면 그 지불각서는 써줄 수 있어. 됐다. 기대도 안 했어. 마지막으로 그냥 물어본 것뿐이야. 조만간 내용 증명 날아갈 거고 소송 시작할 거야.
역시 너도 똑같은 놈이었어, 18. 내가 차용증도 없이 빌려준 돈을 갚을 줄 알아.
차용증 없어도 너한테 돈 받을 수 있는 방법은 많아. 그건 내가 알아서 할 문제니 넌 신경 쓰지 않아도 돼.
그래 그래, 재주껏 한번 가져가 봐라. 난 그때쯤 한국에 없을 테니까 어디 한번 혼자서 열심히 소송해보라고. 크크. 야, 18 배승현.
뭐냐?
네가 밀고 했냐?
뭔 밀고 알아듣게 말을 해봐라. 대학원이나 나온 새끼가 언어구사가 왜 그따구냐?
내가 지금 차분하게 생겼어. 내가 다 들은 게 있거든. 네가 국세청에 우리 엄빠 신고했다며.
아, 그거 말한 거였어? 당연히 신고해야지. 우리 부모님께서 받으실 돈이 있고 네 부모 은닉재산이 있는 걸 알았는데 그걸 어떻게 신고를 하네?
뭐? 네 부모? 친구 부모한테 네 부모?
그럼 쌍욕이라도 날려줘. 아무튼 그거라면 내가 한 거 맞아.
야, 네가 나한테, 우리 가족한테 어떻게 이럴 수 있어?
뭔 헛소리야? 너나 네 부모나 이젠 우리 집안 철천지 원수인데 왜 내가 네 부모 사정을 봐줘야 함?
우리 엄빠 구속되어 재판을 앞두고 있는 마당에 정말 이렇게까지 했어야 됐어. 대체 얼마를 신고했길래 엄빠가 개거품까지 무신 거냐고.
뭐냐? 너 액수도 정확히 모른 거였냐?
그래서 그게 얼만데?
글쎄, 듣기론 1,000억 조금 넘는다던데?
뭐? 1,000억? 아니, 아닐 텐데. 1,000억 아닐 텐데. 제대로 들은 거 맞아?
대부분이 기금속이라 나도 정확한 금액은 몰라. 근데 뭐냐 너? 알고 있는 거냐? 모르는 거냐?
진짜 1,000억이야? 1,000억 맞냐고?
니네 가족도 참 구질구질하더라. 어떻게 그 돈을 니네 조상묘에 숨길 생각을 했냐?
지금 내가 묻고 있잖아. 1,000억 맞냐고?
아, 몇 번을 말해. 1,000억이라고.
아니야, 아니라고. 최소 2천억이라고.
그 정도는 아니던데. 뭐, 그건 네가 알아봐라. 난 1,000억으로 알고 있으니까. 근데 너 그 돈 한 푼도 받기 힘들겠더라.
힘들다니? 아니 왜?
그 재산 알고 보니 니네 가족 증조부 때부터 나라에 신고 안 하고 숨겨서 물려준 재산이었더라고. 상속세 없이 몇 대를 불법 증여로 내려줘온 재산이니 그 세금만 해도 엄청나지 않을까?
그래도 그 1,000억 모두 세금으로 가져가진 않을 거 아니야.
세금 떼고 채무금 떼면 너는 고사하고 네 부모한테 떨어지는 돈도 없을걸.
아니, 어째서 그렇게 되는데?
그건 네가 계산해. 그리고 너 우리 어머니께서 내 어머니께 빌려준 10억 채무금 때문에 본인들 명의 통장으로 못 받을 텐데 대체 누구 명의로 받았나 알아봤더니 그거 네 명의였더라.
빚 갚고 포르쉐 사고 별질환을 다 한 돈이 그 돈이었다면 그건 내 어머니가 빌린 돈이 아니라 네가 빌린 돈이 맞지 안 그래?
아니야, 우리 엄마가 빌린 거지 나랑은 상관없다고.
그건 이제 법적으로 따질 문제지. 안 갚을 목적으로 고의로 돈을 빌렸으니 사기죄 성립되는 것도 알지?
뭐, 사기죄? 웃기고 있네. 그게 사기죄가 성립될 줄 알아.
어휴, 혹시 사기죄 성립이 안 될까봐 그래. 걱정 마. 변호사 말이 지금 자료만으로도 충분하다더라.
자료? 무슨 자료?
그리고 은닉재산 신고 1억 포상금에 20억은 보너스.
1억, 20억은 또 뭐야?
뭐긴 뭐야. 니네 부모 은닉재산 신고 포상금과 국세청에서 받을 포상금이지.
너 미쳤어? 네가 뭔데 내 돈을 가져가?
그게 왜 네 돈이야? 니네 부모 돈이지.
내가 물려받을 돈이니 당연히 내 돈이지.
그리고 아까 내가 한 말 못 들었니? 세금 떼고 빚 떼도 니네 부모는 여전히 갚아야 할 채무금이 있다니까.
네가 진짜 사람이냐? 그깟 10억을 받겠다고 내 2천억을 날려.
아까부터 왜 2천억이래? 1,000억이라니까.
아무튼 꼴랑 10억 받겠다고 1,000억 신고한 건 맞잖아.
그러게 좋게 부탁할 때 그냥 주지 그랬어. 그깟 10억 안 줘서 사람 빡치게 만든 게 누군데?
18야, 1,000억이라고 1,000억. 내깟 것들은 평생 죽어라 이래도 절대 못 만져볼 1,000억. 야, 내 말 듣고 있어.
아, 저웅나 시끄럽네.
야, 너 진짜 그 돈은 우리 가족 마지막 구명줄이었다고. 우리 가족 죽는 걸 보고 싶어서 그래.
두 번 말하지 않을게 잘 들어. 질질 짜는 네 목소리 나 좆도 듣고 싶지 않고 너나 네 부모 쓰러지든 말든 솔까. 아, 난 너랑 달리 사람이니까 잊지 말게.
너 지금 나 놀려? 너 정말 너 어떻게 친구한테 이럴 수 있어? 너나 나나 내 가족이나 우리 가족이나 알아온 세월이 몇인데 어떻게 이래?
와, 너랑 내가 친구였구나. 내 가족이랑 우리가 그런 사이였어? 나도 지금 알았네. 난 네가 우리 부모님 자땡에도 좆도 신경 안 쓴다길래 아닌 줄 알았지.
아나, 지금 장난치기 분하냐? 야, 승현아, 그 보상금만이라도 놔주라 제발.
응, 싫어. 내가 미쳤어? 그럼 이제 내가 차단할게. 빠빠잉.
야, 승현아, 배승현.
야, 왜 이리 연락이 안 돼?
어, 미안 바빴어.
부모님께서 대출금 상환도 다 하셨고 회사도 다시 안정돼 찾아서 함께 식사나 하자는데 어머니가 너는 내가 연락하라고 부탁하셨어.
어, 장소 시간 알려줘.
카톡으로 보내줄게. 아참, 최근에 기태 소식 들은 적 있냐?
걔 아직도 너한테 연락해? 차단 안 했어?
했다가 풀었어. 크크. 죽지 못해 사는 꼴 구경이나 하려고.
그런 거 봐서 뭐하냐?
한번 부부싸움 하신 적 없던 우리 부모님 하루에도 몇 번이나 싸우고 오셨는데 솔까 안 죽이고 이 정도면 양반 아니냐? 압류로 10억 돌려받긴 했지만 실형 안 나오고 집행유예로 끝난 게 아직까지도 정말 아쉬울 뿐이야.
그래서? 걔 근황이었던데?
지가 그렇게 싫어하던 마누라한테 얹혀 살더라. 꼴에 남 밑에서 일하기는 또 싫어해서 마누라 바가지가 장난이 아닌지 SNS에 여고 날 신세 한탄하는 걸 올리더만. 그리고 복역 중인 게 부모는 정신 완전히 나갔다던데.
그래?
꽁꽁 숨겨놨던 1,000억이 세금하고 빚으로 다 날아갔으니 제정신일 리가 있겠어?
그게 파산한 인간의 정상적인 모습이지. 이전에는 좀 아니긴 했어.
근데 아직까지 걔가 하는 말 중 의아한 게 있는데 조상묘에 은닉했던 재산이 1,000억이 아니라고.
뭐?
분명 2천억이라고. 찾아주면 세금 다 낼 테니까 남은 1,000억 제발 좀 찾아달라고 국세청에 징징대고 있나 봐. 근데 그 주변의 CCTV 모두 제 손으로 치웠으니 그게 쉽나? 이전에 먼저 파헤친 것도 기태 그 새끼가 정말 돈 숨겨놨나 확인차 지 손으로 파헤쳤던 거라. 국세청은 오히려 1,000억 걔가 숨긴 걸로 추정하고 걔만 집중적으로 조사하고 있더라.
자작극이라고 확신한 거겠지?
그건 모르지만 애초에 조상묘의 재산을 숨긴 것부터가 정상은 아니잖아.
어휴, 됐다. 애나 걔네 가족 얘긴 그만하자. 그래도 27년 친구였고 걔 가족과도 여행 자주 다녔잖아.
그랬었지? 그래서 더 배신감이 큰 거잖아. 그 인간들 덕에 사람의 밑바닥을 제대로 봤고 우리 부모님도 나도 인간 불신까지 생겼으니까.
이런 사람도 있고 저런 사람도 있는 거지.
하긴 너나 내 부모님은 필요 없는 돈까지 지출해가며 우리 가족을 적극적으로 도와줬었지. 그래, 이참에 다시 차단하고 SNS까지 싹 정리할래. 그 새끼 망가지는 꼴 보며 낄낄대는 내 모습도 별로고 내 정신만 더 안 좋아지는 것 같아.
잘 생각했어? 식사 어디서 할지 장소 시간이나 보내줘. 나 지금 외출해야 해서.
어? 그럼 그때 보자.